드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교육, 동국대학교 드론아카데미. 드론은 이제 단순한 취미를 넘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필수적인 기술로 자리 잡았습니다. 드론 촬영, 드론 정비, 드론 지도자와 같은 전문 영역뿐만 아니라 기술적인 활용 가능성까지 무궁무진한 드론의 세계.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는 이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교육기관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에서는 드론 정비를 통해 드론의 구조와 작동 원리를 깊이 이해하고 유지 관리 및 정비 능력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드론 촬영 과정에서는 창의적인 항공 촬영 기술과 고급 영상 편집 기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여기에 드론 지도자 과정은 드론 조종법부터 교육 프로그램 기획 및 실행 능력까지 학습하여 청소년부터 일반인에게 드론 기술을 가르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교육 과정은 기초부터 고급 과정까지 세분화되어 있으며 초보자부터 전문가를 목표로 하는 학습자까지 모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신 드론 장비와 전문 강사진이 제공하는 실습 중심의 교육은 단순한 이론 학습을 넘어 실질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드론 기술은 항공 촬영, 정밀 농업, 물류, 환경 모니터링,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는 이러한 기술을 배우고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줌으로써 수강생들이 미래 지향적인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드론의 미래가 궁금하신가요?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와 함께 드론 기술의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보세요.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